이분 거 어마어마합니다. 너무 많이 모으셨어요. 아, 이번에 성공하자 진짜. 자, 접속했고요. 자, 일단은 우리 본주님께서 샤연이 있습니다. 사연. 일단은 법사시네요. 팔십육 레벨이시고 도종이네요. 이분이 저랑 비슷합니다. 유튜브 영상 하나도 빠짐없이 보는 유튜브 애청자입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저는 오 학년이거든요. 어, 저보다 한 살이 많으시니까 초등학교 육 학년이 맞네요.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시작했는데. 어두컴컴한 피씨방에서 아저씨들과 말하는 섬 던전 일 층 광장에서 피케이 하면서 리니지를 시작해서 스무 살 때는 난생 처음 일산에서 현모라는 걸 해보고 거기서 같이 게임하면서 만난 친구와 누나와 첫 경험을 해본, 어쨌든 예, 소중한 추억을 가진 순수한 남자입니다. 대학을 가게 되면서 리니지를 접고 리니지엠이 나오면서 난생 처음 핸드폰 게임에 소소하게 과금을 하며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날을 기다리며 열심히 모아온 거 정리해서 의뢰드려요. 쌍유님의 유튜브 영상이 기분 좋게 올라가고 싶네요. 천둥 치는 날 빨간 천둥이 치길 영변 조우 가지고 싶습니다. 법사이시고 영웅변신 조우를 가지고 싶다. 하긴 조우가 있으면 스펠이 일이 올라가고 좋네요. 일단 군턴이 있으니까. 아, 해적선 보물지도. 자, 여기서 영비, 정비 나오죠. 야, 우리 이거 본주님께서 컨텐츠를 엄청나게 준비해서 주셨네요. 빨간 거, 보란. 에이, 라이씨. 여기도 진짜 너무 안 나와. 처음에 많이 잘 나왔는데. 그리고 오림의 이길장으로 무관의 방패. 오! 바로 있어! 한 방에! 야, 오늘 빨간 번개 보겠다. 왜냐면은 시작이 너무 좋아요. 봐, 한 방에 나와버리나. 무관의 방패. 자, 그리고 또 있어요. 준비를 많이 주셨어요. 어마어마합니다. 엘리서. 엘리서 도전 갑니다. 제발. 참! 아이씨! 자, 두 번 남았습니다. 기회. 세 번. 그렇죠! 오늘 잘 된다. 오늘 잘 돼. 자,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까지 있는데 지금 두 번째까지 완료했어요. 자, 세 번째. 강화의 수호인장 상자 까기. 오 도전. 이거를 까서 오짜리 나오기를. 왜냐면 여기서는 플러스 이에서 칠까지 랜덤으로 나오거든. 야, 오늘 느낌 좋으니까 육짜리 나와라. 딱! 삼, 딱! 이, 딱! 이, 딱! 이, 아, 사, 아이씨. 그리고 지식의 룬을 강화하는 겁니다. 이 수호인장을 제물로 생각을 하고 룬을 한번 강화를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이짜리 날리고 하나. 다 떴죠? 또 떴어. 바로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어떻게 하냐? 삼짜리 두 개 날려. 두 개 버려! 어, 택진이 형 줘. 주고, 룬 간다. 만약 성공하면 이득이고, 룬이 실패하면 바로 이거 오 간다. 간다. 실패했죠? 성공했네. 이러면 이제 머리 좀 굴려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음, 일단 사짜리를 제물로 삼아서 이게 날아가면 룬을 바르는 거지. 자, 날아갔지. 자, 여기서 룬을 발라. 날아가면 사짜리 발라서 오짜리 띄우면 되는 거야. 기냐 안 기냐? 어? 기어 안 기어? 하나, 둘, 셋. 그렇지. 좋았어. 아주 좋아. 엠피 회복 이, 스펙 파워 일, 방어 일. 자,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바꿔 껴주고요. 이걸 어떻게 하느냐? 바로 가는 거야, 일짜리를. 일짜리 망설임 없이 그냥 가는 거지. 이게 날아가면 옆에 있는 인장을 플러스 오짜리 띄우면 되는 거야. 갑니다. 하나, 둘, 셋. 괜찮아요. 바로 이게 오짜리가 뜨면 개, 개이득이니까. 하나, 둘, 셋. 그렇지! 바로 이거지! 봐, 이게 타이밍이라고. 자, 사짜리 벗어! 자, 오짜리 껴! 잠궈! 자, 스펙업 짝짝 됩니다, 우리 본주님. 오늘 뭔가 좀 되는 날이야. 네 번째, 최상급 변신, 인형 뽑기권, 미스터리 희귀 도전. 아, 인형 충분해. 다이아몬드 골렘 있나? 만약에 영웅 인형이 나온다면 머미 인형이 필요합니다. 자, 변신. 어, 조만 있으면 돼. 자, 인형부터 갑니다. 기사. 아, 우리 본주님께서 바포 인형 가지고 싶다고 하시는데 바포 인형 쓰레기야. 컬렉이 인트 일밖에 안 올라요. 예, 있어봤자야. 차라리 머미가 좋아. 아, 야, 파랭이도 하나. 아, 파랭이, 파랭이라도 하나만 나와라. 에헤이. 자, 바로 변신 뽑기권 갑니다. 오! 녹색 몇 개냐? 두 개냐? 어, 아이씨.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이거 영웅 각이다. 진짜 다크엘프 하나밖에 없어. 다크엘프만 지나가. 지나갔어! 멈춰! 멈춰! 그렇지! 바로 이거지! 내 말이 들렸구나! 어. 아, 기가 막힙니다. 바로 이어서 갑니다.
마지막. 오! 그렇지! 좋아요. 자, 아직 안 끝났습니다. 미스터리 카드 희귀 영웅 도전이거든. 여기서 만약에 영웅 카드 하나만 더 나와준다. 난리 나는 거야. 딱! 아, 대법관 엔디아스. 딱! 미스터리에서 영웅 하나만. 아, 영웅 진짜 안 나와요. 그래도 뽑기권에서 영웅, 영웅이 하나 나왔기 때문에, 뽑기권에서 영웅이 하나 나왔기 때문에 그나마 마음이 좀 편합니다. 오, 뭐야! 야, 번개, 번개가 안 치는구나, 미스터리. 야, 본진님 축하드립니다. 신상 나왔습니다. 신상. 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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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자, 일단은 영웅카드 두 개. 자, 아직 형님들 안 끝났습니다. 자, 이제, 어, 네 번째 끝났고요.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남았습니다. 자, 다섯 번째, 티제이 쿠폰 갑니다. 티제이 쿠폰. 악세부터 회복 문양을 육을 도전하신다고. 하나, 둘, 셋! 아씨. 티제이 쿠폰 변신. 영웅 도전이네요. 갑니다. 티제이 쿠폰 딱! 조우 있어. 본주님께서 조우를 가지고 싶어 하시는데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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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자, 일단은 다섯 번째까지 완료했고요. 자, 마지막 여섯 번째. 지금이 중요합니다. 이거는 우리 본주님께서 금딸하면서 참았다고 하십니다. 일단은 일반 변신부터. 여기서 희귀 인형이 번개가 많이 쳐서 희귀가 많이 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과는 영웅이거든. 영웅이 나와야 되거든. 자, 인형 두 번 도전 가능하고요. 지금 첫 번째입니다. 바포메트랑 머미로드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나왔다. 번개다 이거. 와, 이게 번개 안 쳐버리네. 돌아가는 그림이 존나 아름다운데 번개 치는 각인데. 여기서 물론 번개가 치면 좋겠지만 번개가 안 쳐도 괜찮은 게 변신 카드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마음 편하게 먹고. 자, 너무 마음 편하게 먹었다. 영웅 카드, 인형, 재물로 많이 들어갔어요. 지금이 타이밍이기 때문에 변신 카드 두 마리 집어넣습니다. 두 마리. 딱. 그렇지. 번개야!
번개야. 아, 번개 진짜 안 돼. 아, 씨발. 와, 씨. 변신 칼렙 보고 다시 뽑기 할 거 골라서 좀 돌려달라고요. 단테스 보면은 올라가는 게 없네. 단테스를 한번 돌리시죠. 우리 본주현님께서 필요하신 거는 좋으라고 하시니까. 자! 아, 이런 씨, 돌아가는 게 그림이. 아, 제발, 형님. 아, 제발요. 아, 필요한 거라도, 제발. 케네니스. 초반에는 너무 좋았지만, 이게 이제 후반에 가면 갈수록 합성이 너무 안 돼가지고 너무 아쉽네요. 그래도, 어, 다행히 영카드는 두 개 나와가지고, 예, 다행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모아주셔가지고 또 저한테 이렇게 좋은 컨텐츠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본주님. 그리고 유튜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유튜브를 보시고 이렇게 맡겨주셨는데, 아, 정말 감사합니다.
고니남나무리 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가 감사합니다.